노력을 하고 있는 거니까 오히려 자랑스럽지. 그리고 뭔가 열심히 하는 사람을 비웃는 못난 녀석들은 대머리 독수리한테 머리를 쪼여 봐야 돼.
부모의 입장에서 볼 땐 지거나 놀림을 받더라도 자식이 당당하게 살아간다면 그걸로도 만족해.
철수의 모습에 놀란 부모님들.
좀 심하게 달라졌는데.
철수야, 철수 엄마 괜찮아요? 엄마! 아빠! 짱구야! 안녕! 잠깐만 기다려. 지금 뭐 하는 거야? 마라톤!
왜 갑자기 마라톤을 해?
철수를 이겨야 하니까 그렇죠. 50대쯤 되는 외국인 아저씨가 티켓을 보여줬어. 티켓 확인해보니 진짜 좌석 번호가 여기더라. 당황해서 저도 여기로 발급받았는데요? 말하는데.
뭐야, 여기 시커먼 거 뭐 묻었어?
에?
빵 묻었나 봐, 쟤니.
아니,
어디?
에?
이쪽에.
응, 뭐야? 에?
요만하고 시커먼 거 있잖아. 채니가 흠집 닦을라.
아까 거기네. 아.
또 아빠 오면 아빠 꾹 밟으니. 또 나왔다, 달팽이가?
팽팽이 나오는 거 영상하고 있어. 팽팽이 좁은 데 있으면 스트레스 조금 받아갖고 언제는 그 넓은 데에 조금 있어야 돼요.
나오는데?
그래서 많이 탈출하면 어차피 제가 잡아요. <laughs>
아유.
요구르트 병이 어차피 달라붙어 있어갖고 찾기는 쉬워요.
응. 응.
<laughs> 여기 바닥이랑 팽팽이 색깔이 똑같아갖고 그때는 찾기가 조금 어렵긴 한데 다시 들어갔네.
그래, 바닥에 나오면 힘들잖아.
아니네, 다시 나오네. <laughs> 어떠니까 딸려. 귀여워. 팽팽이는 많이 귀여워. 안녕. 안녕.